잔잔한 수면 위에 비치는 세상은 참으로 평온해 보입니다. 바람 한 점 없는 듯 그 어떤 움직임도 없이 고요히 빛나는 물결은 마치 세상의 모든 근심이 사라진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곤 하죠. 하지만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투명하고 잔잔한 물 아래에는 때로는 느리게, 때로는 빠르게, 겉으로는 전혀 티나지 않게 물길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요. 사람의 마음 또한 겉보기와는 사뭇 다를 때가 많습니다. 마치 깊은 강물처럼 우리의 내면에도 겉으로는 알 수 없는 복잡한 마음들이 얽히고 설켜 흐르고 있는 것이죠. 이런 인간 마음의 미묘하고도 복잡한 움직임이야말로 우리가 오늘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의 시작점이 될 겁니다. 조선 후기 실학의 대가로 불리던 다산 정약용 선생께서도 바로 이 점을 깊이 통찰하셨습니다. 다산은 끊임없이 질문하셨죠. 대체 인간의 욕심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 이 질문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어쩌면 더욱 중요해진 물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수많은 욕망과 마주하며 살아가니까요. 이 근원적인 물음 앞에서 잠시 멈춰서서 다산 선생의 지혜를 빌려 우리의 욕심이 과연 어디에서부터 움트기 시작하는지 그 본질을 함께 탐구해보는 여정에 동참해 보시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욕심이 부족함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무언가 결핍되어 있기 때문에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더 많은 것을 갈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가진 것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더 많은 재물을 원하게 되고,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더 높은 지위나 명예를 탐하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는 이것이 없어서 더 가지고 싶어, 저것이 부족해서 채워야 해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곤 하죠. 마치 목마른 사람이 물을 찾듯, 허기진 사람이 음식을 갈구하듯 우리 안의 결핍이 자연스럽게 욕망을 불러일으킨다고 여기는 것이죠. 이러한 생각은 매우 직관적이고 보편적인 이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과연 욕심의 모든 뿌리가 단순히 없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일까요? 정말 우리의 욕망은 오직 부족함이라는 토양에서만 자라나는 것일까요? 다산 선생의 통찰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진정한 욕심의 뿌리는 단순히 부족함이 아니라 바로 남과의 비교 그리고 그로 인해 생겨나는 불안감에 있다고 말씀하셨죠. 내가 가진 재능이나 위치에 만족하고 있다가도 다른 이의 화려한 성공을 접하면 갑자기 초조해지고 뒤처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엄습해 오기도 하죠. 마치 잔잔하던 호수에 작은 돌멩이 하나가 떨어지면 순식간에 파문이 일고 멀리 멀리 퍼져나가듯 남과의 비교는 우리 마음의 평온함을 깨뜨리고 불안이라는 파동을 일으켜 욕심을 증폭시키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한번 불붙으면 좀처럼 사그라지지 않는 욕심은 도대체 왜 끝없이 피어나는 걸까요? 혹자는 우리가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욕심이 생긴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약용 선생은 욕심의 뿌리가 단순히 결핍을 채우려는 마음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분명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갈구하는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지요. 마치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아무리 채워도 결코 만족을 모르는 마음. 그것이 바로 욕심의 진짜 모습은 아닐까요? 정약용 선생은 바로 이 지점을 깊이 통찰했습니다. 그는 욕심이 남과의 비교에서 싹트고 그를 통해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는 만족하지 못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설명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얻어도 옆 사람의 더 큰 그릇을 보는 순간 자신의 그릇이 초라하게 느껴지고 다시금 채우려는 충동에 사로잡히는 것이죠. 이러한 욕심은 결코 채워질 수 없는 허망한 갈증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소유함으로써 행복해질 거라 믿지만 막상 손에 넣고 나면 또 다른 무언가를 향해 시선을 돌리곤 합니다. 다른 사람의 삶을 탐하는 마음은 결국 우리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각자에게는 자신만의 그릇이 있다고 비유하셨죠. 어떤 사람은 작은 그릇을 가지고 태어나 소박한 삶에 만족하고 또 어떤 사람은 큰 그릇을 가지고 태어나 더 많은 것을 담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욕심은 종종 자신의 그릇 크기를 잊고 오직 타인의 그릇만 탐하게 만듭니다. 내가 가진 재능이나 위치에 대한 깊은 이해 없이 그저 남이 가진 화려함만을 좇게 되는 것이죠. 마치 작은 어항에 사는 물고기가 드넓은 바다를 꿈꾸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바다를 탐하다가 자신의 어항마저 잃게 되는 어리석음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무리하게 남의 것을 좇는 순간 우리는 본래 우리에게 주어졌던 소중한 것들마저 시야에서 놓치게 됩니다. 남의 것을 욕망하는 마음은 결국 자신에게 주어진 소중한 것들을 보지 못하게 하고 끝없이 갈증만 느끼게 하는 덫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욕심은 단순히 만족을 모르는 것을 넘어 결국 우리 자신의 본래 모습을 잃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거울 앞에 섰을 때 처음에는 자신의 얼굴이 선명하게 보이지만 만약 그 거울이 욕심이라는 안개로 뒤덮이기 시작하면 어떨까요? 점점 자신의 모습은 희미해지고 대신 타인의 환영이나 왜곡된 욕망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될 겁니다. 욕심을 좇느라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들을 외면하게 되는 경우도 많지요. 예를 들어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희생하거나 사회적 지위를 얻기 위해 자신의 신념을 저버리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작은 욕심으로 시작했을지라도 그 욕심이 점점 커지면서 우리를 휩쓸고 결국에는 우리가 누구였는지, 무엇을 소중히 여겼는지조차 잊게 만드는 것이죠. 마치 강물이 굽이쳐 흐르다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리면 본래의 맑고 잔잔한 흐름을 완전히 잃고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혼돈이 되는 것처럼 욕심은 우리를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욕심은 우리 내면의 평온함을 빼앗고 진정한 행복을 보지 못하게 하며 결국 공허함만을 남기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에 우리는 늘 경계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의 본질적인 가치와 소중한 자아를 잃지 않기 위해서라도 욕심이라는 그림자가 드리우지 않도록 늘 마음을 살피고 의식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토록 소중한 우리 마음의 평온함이 욕심이라는 그림자에 가려질 때 과연 우리 내면은 어떤 변화를 겪게 될까요? 잔잔한 수면에 돌멩이 하나가 떨어지면 작은 물방울이 튀어오르고 이내 동심원을 그리며 파문이 사방으로 퍼져나가죠. 처음엔 미세했던 그 파문이 점점 커져서 이내 호수 전체를 흔들어 놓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드리운 아주 작은 비교나 시기심도 처음엔 사소한 감정처럼 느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감정은 생각보다 빠르게 우리 내면의 고요함을 깨뜨리고 마치 물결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듯 마음 전체를 흔들어 불편함과 불안감으로 가득 채우게 됩니다.
남의 것을 탐하는 마음, 혹은 남보다 더 나은 위치에 서고 싶다는 아주 작은 바람이 시작되면 어느새 마음은 평온함을 잃고 끊임없이 일렁이는 파도처럼 요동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마음의 파문은 우리가 진정으로 집중하고 소중히 여겨야 할 것들로부터 시선을 분산시키고 결국 우리 스스로를 불편함과 고통 속에 가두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모든 행위가 다 욕심일까요? 정약용 선생은 욕심과 노력 사이의 미묘하지만 분명한 차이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는 자기 본분을 잊고 오직 더 높은 곳만을 바라보는 노력은 결국 욕심이 된다고 말했죠. 진정한 노력은 자신의 역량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스스로를 단단하게 다져나가는 과정입니다. 마치 견고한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고 줄기를 튼튼하게 키우는 것처럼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죠. 이러한 노력은 우리를 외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게 하고 내면의 강인함을 키워줍니다. 하지만 욕심은 어떻습니까? 욕심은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남이 가진 것을 탐하며 자신의 본분을 잊은 채 조급하게 더 많은 것을 움켜쥐려 애쓰는 마음입니다. 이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끊임없이 흔들리게 하며 결국은 공허함만을 남기게 되지요. 노력은 우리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키지만 욕심은 우리를 허둥대게 하고 결국 본래의 가치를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더라는 단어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싶고 더 높은 곳에 오르고 싶어 하죠. 하지만 자연은 우리에게 충분함의 지혜를 가르쳐줍니다. 봄이 오면 꽃들은 제철에 활짝 피어나고 가을이 되면 나무들은 풍성하게 열매를 맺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몫을 넘어서려 하지 않죠. 씨앗은 씨앗의 자리에서, 꽃은 꽃의 자리에서, 나무는 나무의 자리에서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며 자기에게 주어진 만큼의 충분함을 알고 만족합니다. 만약 꽃이 나무처럼 커지려 하거나 나무가 꽃처럼 화려해지려 한다면 어떨까요? 자연의 조화는 깨지고 혼란이 찾아올 겁니다. 이처럼 자연은 자신의 본분을 지키며 충분함을 아는 것에서 오는 평온함을 보여줍니다.
인간만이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갈구하며 만족을 모르고 달려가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죠. 하지만 우리가 자연에게서 배우듯 스스로에게 이만하면 충분하다고 말할 수 있는 힘이야말로 진정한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끊임없이 우리를 흔드는 욕심의 고리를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 정약용 선생은 그 해답으로 멈추는 연습을 이야기합니다. 마치 낚시를 할 때 옆 사람의 조과를 신경 쓰며 조급해하거나 더 큰 고기를 잡으려 무리하게 애쓰기보다 그저 고요히 낚싯대를 드리우고 물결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일처럼 말이죠. 이 기다림은 단순한 수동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보호하고 스스로를 붙잡아두는 능동적인 연습인 셈입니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그저 현재에 집중하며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다잡는 훈련인 것이지요. 이처럼 조급함을 내려놓고 그저 현재에 집중하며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다잡는 훈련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바로 정약용 선생이 강조한 멈추는 연습인 셈이죠. 우리는 이 연습을 통해 비로소 다른 사람의 낚싯대를 곁눈질하는 대신 우리 자신의 낚싯대와 물결에 온전히 시선을 둘 수 있게 됩니다. 옆 사람의 조과가 어떻든 그들이 어떤 물고기를 잡든 더 이상 우리의 마음을 흔들지 못하는 순간이 오는 거죠. 그제야 비로소 우리는 마음속에 피어오르던 조급함과 불필요한 욕심의 그림자를 자연스럽게 거두어낼 수 있게 됩니다. 옆 낚시꾼이 더 큰 고기를 낚아 올릴 때마다 내 마음이 파도처럼 일렁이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멈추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그 비교의 시선을 거두고 내 앞에 펼쳐진 물결의 잔잔함에 집중할 수 있게 되죠. 옆 사람이 자리를 떠나든 여전히 그 자리에 있든 중요한 것은 이제 그들의 존재가 더 이상 내 평온함을 방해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시선은 오직 내 낚싯대의 찌를 향하고 이따금씩 불어오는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이나 잔잔한 물결의 움직임에 머물게 될 겁니다. 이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되죠. 남과의 다름이 결코 나의 부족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속도로 삶이라는 낚시를 즐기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요. 그렇게 비교를 내려놓고 마음이 고요해지는 순간 우리는 욕심의 진짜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비로소 마주하게 됩니다. 정약용 선생은 욕심이 단순히 무언가가 부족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사람이 더 많은 것을 바라는 마음도 욕심이지만 이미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더 큰 부와 명예를 좇는 마음 역시 욕심이지요. 그렇다면 이 욕심은 대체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선생은 그 근원을 뒤처질까 봐 불안해하는 마음, 남보다 작아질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찾았습니다. 즉, 욕심은 결핍이 아니라 불안이라는 감정에서 싹트는 것이라는 통찰을 보여준 것이죠. 마치 숲속의 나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굳건히 뿌리를 내리고 하늘을 향해 자라나듯 자연은 결코 다른 나무와 자신을 비교하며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봄에 피는 꽃은 여름 꽃을 질투하지 않고 가을에 열매 맺는 나무는 겨울의 고요함을 두려워하지 않죠. 그들은 그저 자신의 순리대로 때가 되면 피어나고 자라나며 열매를 맺고 이내 다시 흙으로 돌아갑니다. 이처럼 자연은 자신의 때와 몫을 알고 평온하게 존재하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뒤처질까봐, 작아질까 봐 노심초사하며 불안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이 불안이야말로 우리를 더 큰 욕심의 늪으로 밀어넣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되는 것이죠. 결국 욕심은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나는 충분하지 않다는 불안한 마음에 뿌리를 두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다스려야 할 것은 당장 눈앞의 욕심이 아니라 그 욕심을 끊임없이 부추기는 마음속 깊은 곳의 불안감인 것이죠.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약용 선생의 이 통찰은 더욱 큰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매 순간 남과 비교당하고 더 많이 가져야만 성공한 것이라는 메시지에 둘러싸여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이 불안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욕심을 버리려 애쓰지 말고 마음을 고요히 하라. 고요해지면 욕심은 스스로 잦아든다. 욕심과 싸우려 들기보다 그저 우리 마음의 수면을 잔잔하게 만드는 데 집중하라는 메시지입니다. 파문이 일렁이는 물결에 돌을 던져봐야 더 큰 파문만 생길 뿐이죠. 하지만 고요한 수면은 작은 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평화로운 모습을 유지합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끊임없이 외부의 자극과 비교에 흔들리는 대신 스스로 고요함을 찾으려 노력할 때 비로소 욕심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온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